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리바에 있는 커피웍스를 함께 둘러볼게요. 입구에 서면 보이는 광경입니다. 강아지를 동반하셨다면 이 근처에 묶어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원두가 있고 여기서 골라서 커피를 시키시면 됩니다. 원두만 따로 사실 수도 있습니다. 마리바가 케언즈보다 훨씬 시골이라서 갈만한 레스토랑이 없는데 근처에 오셨다면 여기는 꼭 한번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골동품 같은 커피 로스팅 기계도 있고요. 근처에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많아서 볼거리도 많습니다. 여기는 커피를 넣었던 곳 같네요. 이렇게 컵이나 소품들을 많이 팔고 있어서 구경할 거리가 꽤 많이 있습니다. 이곳은 테이블이 있는 곳이고요. 바깥에 조그맣게 정원도 있습니다. 이것도 골동품 같은 커피 머신입니다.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얼마나 된 건지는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커피를 세 군데서 만들 수 있게 되어 있던 기계고, 이렇게 아래 보시면은 스팀기도 있습니다. 그냥 와서 커피만 마시고 지나갔을 때는 못 보던 기계였는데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보니까 조금씩 더 많이 보이는 것 같네요. 이렇게 여러가지 커피 관련된 상품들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많이 있죠. 인테리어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조금 봤는데 가격은 너무 비쌉니다. 한번 쭉 둘러보시겠습니다. 여러가지 컵, 접시 등 종류의 인테리어 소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점으로 그린 Aboriginal art라고 하는데요. 여기 원주민들이 예전에 그리던 방식으로 해서 그린 그림들을 이용한 디자인입니다.
여기는 커피 말고 초콜릿으로도 유명한데요. 이곳이 초콜릿을 만드는 곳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렇게 만들어진 수제 초콜릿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악어 모양 초콜릿도 있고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어진 초콜릿들을 사실 수 있습니다. 이 팔십 퍼센트 다크는 카카오 함유량을 얘기하는 거고, 다크 초콜릿은 다들 아시죠? 근처에 악어가 많이 살다 보니까 이렇게 악어, 캥거루 뭐 이런 디자인으로 많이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에서 수제로 초콜릿을 만들고 계십니다. 저 뒤에 보면 화이트 초콜릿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게 보이네요. 이날은 이분 혼자서 계속 만들고 계셨습니다. 밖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정원이 있고 테이블이 있습니다. 저희는 안에 자리가 없어서 밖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애들이랑 가서 음식을 먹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치킨 치바타가 가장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